반갑습니다. 문석근입니다. 금일 주제는 아름다운 은퇴를 위한 아내 몰래 비상금 3억 모으기라는 주제입니다. 어찌 보면 이 주제는 제가 은퇴하기 바로 직전에 치열하게 재테크를 했던 부분을 시청자 여러분들 같이 나누는 시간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1991년도에 어느 회사에 입사를 합니다. 그리고 2018년 12월 31일까지 정확하게 28년 동안 한 회사에서만 근무를 하고 은퇴를 합니다. 근데 요즘의 은퇴라는 개념은 과거의 정년퇴직이라는 개념하고는 약간 차이가 있죠. 요즘의 은퇴는 명예퇴직이라는 제도를 기업에서 많이 활용을 합니다. 정년퇴직이라는 개념은 국가에서 정한 60세까지 정년을 보장해주는 은퇴제도이고, 명예퇴직 제도는 기업의 경영사정이나 아니면 조직 운영상에 있어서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는 것을 알고 기업에서 조기에 은퇴를 시키는 제도를 말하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60세가 은퇴라면 약 56세, 4년 빨리 이제 은퇴를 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그 근로자 입장에서 빨리 은퇴를 시키면 어떻습니까? 좀 기간이나 아니면 경제적으로 이제 손해를 좀 보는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을 기업에서 보상을 해주고 은퇴를 시키는데요. 저는 4년을 빨리 나왔지만은 <clears throat> 실제로는 급여 보상은 26개를 받고 나옵니다. 그게 이제 명예퇴직금이라고 하죠. 기존 적립을 해오던 퇴직금 플러스 명예퇴직금을 합한 금액이 정확하게 28년 동안 근무를 하고 남는 금액으로 4억 5천이 되더라고요. 근데 거기에서 저는 일시불로 받았기 때문에 세금이 한 13% 이렇게 납부를 하고 정확하게 4억을 받습니다. 근데 이제 은퇴가 결정되고 나니까 저희 집 아내가 막 걱정이 태산 같은 거예요. 어떤 걱정을 했냐면, 예를 들어서 제가 일자리를 잃은 부분에 대한 걱정, 아니면 다음 달 급여일에 통장으로 급여가 들어오지 않는 부분에 대한 걱정이었으면 제가 그냥 일반 걱정으로 받아들였을 텐데 약간 다른 부분의 걱정이었습니다. 이제 저희 아내는 이제 이런 걱정을 하는 거예요. 퇴직금으로 4억을 받으면 그 4억을 제가 혼자 홀랑 들고 도망갈까 봐 걱정을 좀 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면서 압력을 넣는 거예요. 당신 28년 동안 직장 생활을 잘 할 수 있도록 뒷바라지한 부분이 내 지분이 50% 이렇게 된다는 이야기였습니다. 그러면서 퇴직금 4억 중에 2억은 자기 통장으로 좀 입금을 시켜달라는 그런 압력이었습니다. 듣고 보면 좀 웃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이제 농담 비슷하게 이제 아내한테 그럼 좋다. 4억을 이렇게 받으면 내가 당신 앞으로 2억을 해주고 또 내 앞으로 2억을 딱 해서 가지고 있으면 혹시 중간에 당신이랑 나랑 잘못되더라도 어떤 뭐 헤어지기는 정말 뭐 괜찮겠다 하면서 내가 웃으면서 그런 약속을 이렇게 했습니다. 12월 31일 날 이제 은퇴를 하고 한 보름 정도에 지나니까 회사에서 퇴직금이 통장으로 들어간다는 문자가 저한테 이렇게 날아온 거예요. 예. 그 이제 문자를 이제 아내한테 보내줬더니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뭐 아내는 막 빨리 옷을 입고 막 화장을 이렇게 하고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뭐 저를 따라서 은행 같이 가려고. 그래서 제가 이제 아내를 데리고 은행을 갑니다. 은행에 갔더니 제가 그 아가씨가 앉아 있길래 아가씨 앞에 이제 4억짜리 전표, 출금 전표를 딱 써서 내 통장으로 이렇게 주면서 이 4억을 고스란히 찾아서 이 돈을 다른 통장을 또 주면서 이 통장으로 입금을 좀 시켜달라고 한 거예요. 예. 그 통장은 제 아내 명의로 된 통장이었습니다. 4억에 입금된 통장을 이렇게 바라보면서 저희 아내가 깜짝 놀라는 거, 그 모습을 제가 그림으로 한번 재밌게 그려봤습니다. 어찌 보면 좀 불가능한 했던 일일 수도 있는데 그게 가능했던 이유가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내용의 요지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제 이야기는 크게 네 가지의 장으로 나와 설명을 할까 하는데요. 먼저 진짜 3억이 맞냐고, 예. 거기에 대한 말씀을 이렇게 드리고, 두 번째는 은퇴라는 건 뭐죠? 은퇴라는 건 입사한 다음 날부터 매일 하루씩 다가오기 시작합니다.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걸 인식하지 못하는 거예요. 은퇴가 가까워지면 이제 그게 이제 순식간에 다가온다는 그런 생각을 하는데요. 거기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나누고요. 이제 세 번째는 어찌 보면 제 책 제목이 아내 몰래 비상금 3억 모으기였는데요. 비상금 3억 모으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 것은 뭐냐면 제 포트폴리오 상에 60%를 차지하고 있는 주식이었습니다. 그게 황금알로 이제 저한테 다가오는데요. 거기에 대한 부분을 말씀드리고, 마지막으로 이거 목돈 모으는 거 이게 가능하느냐, 여기에 대한 설명을 드리면서 오늘 강의를 마무리할까 합니다. 저는 현재는 이제 은퇴를 하고 농협대학이라는 곳에서 후배들을 이렇게 양성하고 있습니다. 이제 직장생활을 할 때는 10년은 은행에서 일을 했고 나머지 18년은 교육 전문가로서 활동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강의 경력을 보시면 현재까지 22년 동안 이런 강의를 좀 많이 하고 다녔던 것 같습니다. 마지막 은퇴할 때도 저는 교육원 원장으로서 마무리를 이렇게 했습니다.
제가 태어난 곳은 아주 산골이거든요. 경남 산청이라는 곳에서 저희 어머님 아버님이 굉장히 사이가 좋으셨던 것 같아요. 10남매를 놓으셨어요. 제 위에 형이 둘, 누나가 7명입니다. 10번째 막둥이로 태어났는데요. 너무 없는 가정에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어려서부터 돈에 대한 간절함이 저한테 좀 많았어요. 그래서 어찌 보면 아내 몰래 3억 모으기 이것도 좀 처절하게 제가 재테크를 한 부분인데, 그것도 어릴 때 저희 가정 환경 탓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촌놈이다 보니까 특별히 잘하는 건 없지만은 딱 한 가지는 정말 잘합니다. 남들 앞에 섰다 하면 이게 생글생글 웃는 건 참 잘합니다. 자, 이제 첫 번째, 진짜 3억이 맞냐는 거예요. 제가 이제 책을 이렇게 출판하고 나니까 주변에서 난리가 난 거예요. 아니, 3억을 어떻게 해? 그것도 아내 몰래 3억을 모은다는 거? 이게 가능하냐는 이야기를 막 하는 거예요. 자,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살짝 제가 한번 물어볼게요. 제가 3억을 아내 몰래 비상금으로 3억을 모았을 것 같습니까? 못 모았을 것 같습니까? 만약에 못 모았으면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설 수 없었겠죠. 저는 모았습니다. 그리고 아내 몰래 비상금 3억 모으기라는 책도 쓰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제가 쓴 이 재테크 책은요, 시중에 나와 있는 재테크 책하고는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시중에 이제 재테크 책들을 보면 뭐냐면 주식 투자를 해서 대박을 내자, 아니면 부동산에 투자해서 자산의 몇 배를 불리자. 어찌 보면 허무맹랑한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런데 제 쓴 아내 몰래 비상금 3억 모으기 이 책은 어찌 보면 정말 소소한 비상금을 모아서 기적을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그 제 책 속에 나만의 포트폴리오를 가지라는 챕터가 있는데요. 저는 재테크 수단을 한 종목만 하지 않았습니다. 다양하게 가져갔다는 거예요. 제 포트폴리오를 보시면 현재는 주식이 지금 60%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제가 현역에 있을 때는 60%를 100으로 나누면 42 펀드였습니다. 펀드 상품으로 이제 펀드를 매월 적금 넣듯이 펀드 상품을 적립을 해 나갔거든요. 그게 이제 은퇴가 가까워지면서 은퇴 후에는 내한테 돈이 들어오는 돈이 거의 없기 때문에 펀드를 줄이자 해서 펀드를 싹 해지를 했습니다. 해지할 때 그때 수익률이 보통 40%에서 50% 가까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주식으로 다 전환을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포트폴리오 상에 보면 60%가 현재는 주식으로 되어 있고요. 다음 두 번째는 25%가 연금저축인데, 직장생활 할 때는 매월 월급처럼 이렇게 월급을 제가 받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은퇴한 후에도 월급처럼 받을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고민하다가 선택한 것이 바로 연금저축입니다. 저게 25%를 차지하고 있고요. 제 포트폴리오의 가장 큰 특징은 뭐냐면, 아니 보험 상품이 어떻게 15%나 되냐고. 저희 아내도 이 부분을 보고 깜짝 놀라더라고요. 당신 미쳤냐면서, 왜 보험 상품이 이렇게 많이 들었냐고요. 제가 보험 상품을 선택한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어느 날 이제 운전을 하고 장거리 강의를 간 거예요. 강의를 하는 사람들은 항상 과속에 노출이 되고 사고 위험성이 굉장히 많이 따릅니다. 한번 제가 아찔한 순간을 맞거든요. 그래서 내가 교통사고로 정말 그때 잘못됐더라면 우리 가족들은 어떻게 됐을까 라고 생각을 하고 선택한 것이 바로 보험 상품인데요. 근데 중요한 것은 저 보험을 불입을 해서 저것도 나중에 연금처럼 받을 수 있도록 설계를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보험 15%와 밑에 있는 연금저축 60세 이후가 되면 그냥 급여처럼 받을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기 때문에 아직 제가 뭐 벌써 제가 60이 넘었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아직 손을 안 대고 있습니다. 적당한 시기가 되면 저걸 이제 월급처럼 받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주변에 재테크에 관심이 많다는 걸 사람들이 막 질문을 합니다. 그럼 재테크 언제 하는 게 좋겠냐고 이야기를 해요. 재테크 언제 하는 거 좋죠? 재테크는 빠를수록 좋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결심을 하면 바로 해야 돼요. 그래서 대부분 사람들은 결심을 하고 실행을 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학교에서 이제 학생들한테 강의를 이렇게 하는데, 이제 우리 학생들한테 재테크 개념을 이게 정립을 시켜주려고 대화를 할 때도 좀 색다른 대화를 많이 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거거든요. 아이들한테, 자, 여러분들 스타벅스 가가지고 커피 한 잔 이렇게 사면 보통 얼마씩 주지? 라고 물으면 저는 잘 모르는데 한 5,000원 정도 이렇게 한다는 것 같더라고요. 5,000원 정도 한대요. 그래서 제가 그러면 여러분들 그 5,000원을 들고 주식시장을 한번 가볼래? 거기 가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좋은 주식을 싸게 살 수 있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점심을 10,000원짜리 먹지 말고 5,000원짜리를 먹고 5,000원 주식 투자 한번 해보자는 식으로 재테크의 개념을 이렇게 젊은 아이들한테 심어주려고 굉장히 노력을 이렇게 많이 합니다. 저는 은퇴를 한 11년 정도 놔두고 제 비상금 3억 모으기에 이제 들어가거든요. 그걸 하게 된 계기가 있습니다. 제가 현역일 때 이제 은퇴하신 선배님들을 이렇게 모셔다가 식사를 한번 대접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선배님들이 여러 분 이렇게 오신 거예요. 여러 분 오셔서 선배님들이 많은 대화를 이렇게 하는데, 대화를 하시고 제가 이제 선물까지 딱 드려서 이제 댁으로 다 돌아가셨습니다. 돌아가시고 나서 제 머릿속에 이게 떠나지 않고 선배님들이 그때 대화하신 대화 중에 딱 두 개의 키워드가 떠오르는 거예요. 하나는 뭐냐면 눈치라는 게 있고, 그다음 두 번째는 뭐냐면 비자금이었어요. 비상금. 첫 번째 눈치는 뭐냐면 은퇴를 하고 나면 많은 사람들이 눈치가 보인다는 거였거든요. 제가 은퇴를 해보니까 실제로 그게 맞더라고요. 아파트 문을 열고 딱 나가면 그 경비 아저씨가 아니 선생님 왜 평일인데 출근 안 하세요? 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예, 그것도 저는 눈치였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가끔 아빠 오늘은 뭐해? 라는 전화를 하는 그것도 눈치였거든요. 그런데 선배님들이 하신 말씀 중에 가장 크게 마음에 와닿았던 건 뭐냐면 사모님들의 눈치가 가장 크게 보인다는 거예요. 그것도 경제적으로 주는 눈치 아시죠? 예. 매일 뭐 용돈 5만 원 받아가는 거, 3만 원 받아가는 거, 만 원 받아가는 거, 이게 눈치가 많이 보인다는 거예요. 심지어 어떤 선배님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현역에 있을 때도 난 담배 끊을 생각을 이게 거의 안 했는데 아내 눈치가 보여서 담배를 끊었다는 선배님에게 대화가 굉장히 많이 남더라고요. 그래서 아, 은퇴를 해도 이거 경제적으로 좀 궁색하구나, 행복하지 못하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다음 두 번째는 뭐냐면 비상금이라는 단어가 머릿속에 빙빙 도는 거예요. 뭐냐면 아, 내가 현역에 있을 때 그래도 아내가 주는 용돈이 그래도 뭐 부족하지 않고 이게 풍족하게 이렇게 썼는데, 풍족하게 썼는데, 아, 지금 뭐냐면 그걸 내가 풍족하게 막 쓰지 말고 조금 아껴서 이렇게 목돈을 모아서 아내가 모르는 비상금을 가지고 나왔더라면 한 후회를 굉장히 많이 하시는 분이 계셨어요. 그래서 제가 그 이야기를 딱 종합하고 바로 2007년도 5월 달에 결심을 합니다. 아내 몰래 비상금 3억을 모아서 은퇴를 하자. 그걸 이제 성공을 합니다. 예. 제가 그걸 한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은퇴한 후에 저희 아내 눈치를 보지 않기 위해서 했고요. 저는 상당히 폼나게, 진짜 폼나게 은퇴를 해도 아내한테 용돈을 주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아내한테 퇴직은 했지만 월급 안 들어오지만은 매월 100만 원씩 용돈을 이렇게 주고 있습니다. 예.
그럼 이제 제 책을 보더니 아니 이거 제목이 아내 몰래라는 말이 들어있는데 이거 같이 모았으면 더 좋았지 않겠느냐는 이야기를 해요. 그럼 비상금이 꼭 필요하냐 물어요. 저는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건 제가 제 경험입니다. 뭐냐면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은퇴 후에 가장 눈치를 많이 보는 건 사모님이잖아요. 집에 있는 제 아내거든요. 어찌 보면 아내를 위해서라도 비상금은 필요하다. 내가 용돈 안 받아가는 것도 아내를 도와주는 거잖아. 그렇죠? 이건 차원이 약간 다른 부분인데 제가 현역에 있을 때 저한테 교육을 받으러 오는 여러 사람들한테 설문을 한번 해봤습니다. 혹시 비밀 계좌를 사용할 의향이 있겠느냐라고 이렇게 물었더니요. 남자들 65%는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에 비해서 여성들은 비율이 조금 이렇게 낮더라고요. 그래서 비상금, 비자금, 비밀 계좌 이런 용어는 남자들의 용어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젊었을 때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자고요. 비상금 전쟁 다 많이 해보셨죠? 저도 엄청 많이 했습니다. 특히 저희 아내는요, 이게 돈에 대한 감각이 아주 탁월하더라고요. 제가 전혀 사용하지 않는 저희 집에 그 옛날에 성경책이 있었는데 성경책 속에 만 원짜리 이렇게 꽂아놓은 걸 어떻게 알고 그 성경책을 딱 찾아내는 거예요. 그래서 만 원짜리를 제가 딱 말아가지고 볼펜 속에 딱 꽂아놨는데 하필 수많은 볼펜통 속에 그걸 딱 잡아 끄집어내더니 또 돈을 찾아내더라고요. 비상금은 발각되면 주인은 누구죠? 뭐 아내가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근데 중요한 건 저는 단 한 번도 지금까지 살면서 단 한 번도 아내의 비상금을 가지고 있는지 아니면 비상금을 찾으려고 노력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역시 비자금, 비밀계좌 이런 건 다 남자들의 용어이고요. 저는 개인적으로도 비상금은 꼭 필요하다라고 믿는 사람입니다. 다음 두 번째, 은퇴 진짜 순식간에 다가옵니다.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입사하는 순간부터 매일 하루씩 은퇴가 다가오는 거예요. 그렇죠? 그걸 느끼지 못합니다. 은퇴가 가까워지면 그때 이제 느끼는 거예요. 아, 이거 너무 빨리 간다는 생각을 하는데 대부분은 은퇴 나랑은 상관없다라는 생각을 해요. 하지만 은퇴 현실에 대해서 분명히 여러분한테 갑니다. 그런데 더 웃긴 건 뭐냐면요. 대부분의 은퇴를 준비를 해야 되는데 준비 전혀 하지 않고 딱 하는 이야기가 나는 은퇴를 해도 할 일이 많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실제로 할 일이 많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예.
제가 30년 가까이 이제 직장 생활하고 은퇴를 하는 거 아닙니까? 그죠? 제가 설문을 해요, 사람들한테. 여러분, 은퇴를 이렇게 한 30년 가까이 직장 생활 하다가 은퇴를 하고 첫날 뭘 하시겠습니까? 물어봤습니다. 물어봤더니요, 남자들이 답변하는 거하고 여자들이 답변이 완전히 다릅니다. 남자들 10명 중에 8명은요, 눈 뜨자마자 배낭 메고 산에 간다는 거예요. 공감하십니까? 예. 여성들은 은퇴를 하고 나면 그동안 잠자지 못했던 것을 실컷 자겠다는 이야기를 많이 하는 것 같았습니다. 일단 은퇴를 하고 나면 멘붕이 옵니다. 멘탈 붕괴가 오는 거죠. 근데 왜 멘탈 붕괴가 올까요? 아침에 눈을 떴는데 갈 곳이 없습니다. 그래서 머리가 하얘지는 거예요. 근데 저는 여기서 은퇴라는 개념을 약간 한번 정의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은퇴가 뭐냐면 그동안 내가 계속 일을 해왔던 일자리를 잃는 거거든요. 근데 유교적인 성향이 강한 저희 한국과 같은 나라는요, 이 일자리에 대한 개념이 굉장히 중요한 개념입니다. 뭐냐면 그 사람의 권위나 또는 그 사람의 권력이나 지위가 다 어디에서 나오는 거죠? 그 사람이 하고 있는 일에서 나온다는 거예요. 예. 이제 그게 사라지니까 멘탈상 붕괴가 오는 거예요. 2018년도 12월 31일 날 제가 이제 은퇴를 하지 않습니까? 은퇴를 하고 1월 1일은 괜찮더라고요. 왜? 남들도 다 집에서 노니까 공휴일이니까. 1월 2일이 딱 됐는데 늘 출근하던 그 시간에 눈은 떠져요. 습관이 그렇게 되어 있으니까. 아침에 눈을 딱 떴는데 머리가 갑자기 하얘지는 거예요. 왜? 갈 데가 없으니까. 그래서 제가 일어나자마자 집에 있는 옷가지를 주워 입었습니다. 주워 입고 아파트 문을 딱 열고 나가면 저희 아파트 후문하고요, 등산로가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등산한 것이 바로 제 첫 행보입니다. 예. 산을 혼자서 이렇게 걷는데 다 출근하고 제 혼자서 이렇게 산을 걸어 올라가는데 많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불안감도 오고, 그동안 내가 30년 동안 생활했던 거, 그 다음에 직장 동료 생각도 나고 별 생각이 다 들더라고요. 이제 그러면서 아, 나랑 같이 은퇴한 친구들 지금 뭘 하고 있을까 하고 내가 친구 4명한테 전화를 합니다. 예. 4명한테 전화를 했더니요, 4명 중에 3명이 저와 똑같이, 한 친구는 북한산에서 야호를 외치고 있고, 또 한 친구는 관악산에 올라가고 있는 중이라고 하고 있고, 또 저 한 친구는 청계산에 지금 막 힘들게 올라가고 있다고 너무 반갑게 전화를 받더라고요.
딱 한 명만, 얘는 일어나자마자 진짜 아무것도 할 생각도 안 들고 해서 그냥 집에 있다고 가는 거예요. 제가 전화를 하자마자 바로 받더니 당장 만나자는 거예요. 그래서 그날 산에 간 친구, 이제 저를 포함해서 4명하고 집에 있던 친구 이제 5명이 모여서 작당을 합니다. 클럽을 만드는데 그 클럽이 바로 등산 클럽이었습니다. 우리 이제 5명이 이렇게 모이면 과연 어떤 대화를 하느냐, 이제 궁금하시죠? 은퇴한 사람들이 대화 한번 살짝 볼게요. 첫 번째는 내 퇴직금 안전한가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요즘 은퇴하는 사람들은요, 저 퇴직금 안전에 대한 부분에 대한 개념이 정립이 되어 있습니다. 과거에 비해서는 학습 효과가 있더라고 보니까요. 옛날에는 퇴직금을 주로 어디 갔습니까? 대한민국에 웬 통닭집이 그렇게 많이 생겼습니까? 그리고 금방 문을 닫았잖아요. 그러니까 통닭으로 다 날린 거예요. 주식을 잘 모르면서 퇴직금 들고 증권회사 가가지고 다 날려먹은 사람들이 많습니다. 근데 요즘에 이제 은퇴를 하시는 분들은 은퇴금도 조금 좀 명예퇴직을 하니까 조금 금액도 좀 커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걸 어떻게 하면 안전하게 지킬 거냐가 관심입니다. 예, 이제 저는 아예 퇴직금을 일시불로 받았습니다. 제가 일시불로 받은 이유는 앞서 말씀드렸지만은 연금저축을 이렇게 넣어놓은 부분도 있고요. 저는 지금처럼 이제 강연 활동을 굉장히 많이 하고 다니니까 일시불로 받아도 되겠다 싶어서 선택을 했거든요. 근데 나머지 이제 친구들은 거의 일시불로 받지 않고 그걸 퇴직금을 연금 계좌에 넣어서 매월 월급처럼 이렇게 받고 있습니다. 주로 이제 그런 대화를 많이 하고요. 이제 두 번째 많이 하는 이야기가 이제 실업급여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대한민국이라는 나라 정말 좋은 나라입니다. 제가 회사에 다닐 때 고용보험료를 조금씩 이렇게 넣어놨더니요, 최대한 270일 동안은 국가에서 월급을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나도 공무원이라는 이제 표현을 하는데요. 이제 친구들이 모이면 실업급여를 그냥 주는 게 아니거든요. 신청을 했느냐, 뭐 교육은 제대로 받았느냐, 또 그걸 받으려면 구직 활동을 해야 되거든요. 거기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근데 이 실업급여가 웃기더라고요. 현역에 있을 때 받던 급여나 지위와는 전혀 무관합니다. 모든 근로자가 매일 동일한 일당을 준다는 거. 저 같은 경우는 2018년도 12월 31일 이전에 이제 은퇴한 사람으로서 6만 원을 받았거든요. 하루 6만 원을 받았는데 또 2019년 1월 1일부터 이제 은퇴한 사람들은 6천 원을 더 받았습니다. 6천 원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은 또 한 달 받으면 좀 제법 크거든요. 그래서 그 금액이 한 150에서 180만 원 정도 되는데, 이제 중요한 것은 이 실업급여 이거는요, 이제 사모님들이 마지막으로 남편한테 베푸는 어찌 보면 은혜와 같습니다. 당신 그동안 고생했으니까 실업급여는 당신 용돈으로 쓰라고 주는데, 이제 친구들은 그걸 받으면 그렇게 이제 좋은 거예요. 이제 주로 이제 그런 이야기를 좀 많이 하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의료보험 문제가 발생합니다. 은퇴한 사람들이 관심이 굉장히 커요. 직장에 다닐 때는 직장 이제 보험료라고 해서 한 6% 정도만 이렇게 내면 되고, 또 회사에서 조금 지원해 주는 부분도 있거든요. 그런데 은퇴를 하고 나면 이제 지역 의료보험으로 탁 넘어가는데요. 거기에는 이제 저처럼 집도 가지고 있고 뭐 자동차도 조금 괜찮은 것 이제 타는 사람이라면 거의 40만 원, 50만 원이 훌쩍 넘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그 금액이 문제가 아니라 매월 급여에서 빠져나갈 때는 별로 표가 안 났는데 급여가 없는 상태에서 50만 원 크잖아, 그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의료보험료를 적게 낼 거냐, 이게 이제 상당히 대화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내 퇴직금은 안전한가, 뭐 실업급여는 얼마인가, 의료보험 폭탄 문제는 또 어떻게 해결할 거냐, 이게 다 뭐죠? 제가 결국은 땡땡땡땡이라고 하는데 뭐죠? 돈의 문제라는 겁니다. 예, 경제 문제예요. 은퇴를 하고 나면 돈에 이게 노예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크거든요. 그래서 이제 한때 아, 과거에 내가 이랬으면 하는 부분들 있지 않습니까? 그죠? 제가 이거 생각할 때마다 가슴이 많이 아픕니다.